천혜의 아름다운 자연, 야생동물의 보고인 검은 땅 케냐. 하지만 케냐 사람들은 오랜 가뭄과 내전으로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수많은 나라의 원조를 받고도 달라지지 않는 빈곤한 현실. 세계의 나라로부터 도움을 받던 나라 대한민국. 이제는 한국의 IT 기술로 상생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최첨단 기술로 펼치는 사랑의 손길.
I would like to, to, to own a shop and um, also to, to become somebody who sells and, uh, uh, and repairs computer.
따뜻한 보살핌으로 굶주림에 지친 메마른 땅에 웃음꽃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전하는 IT 기술로 케냐 사람들은 모두 희망찬 내일을 꿈꾸게 됐습니다. 한국의 IT 기술이 케냐의 땅을 환하게 비추는 그 현장을 지금 소개합니다. 동아프리카 반도에 위치한 케냐는 아프리카의 뿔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오랜 기간 빈곤에 허덕이고 있는 땅입니다. 동아프리카의 관문으로 일컫는 케냐의 수도 나이로비에서 약 일곱 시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한 땅 바링고. 북서부 산악지역에 자리한 바링고는 케냐에서도 손꼽히는 빈곤 지역으로 대부분의 주민들 월소득이 약 사만 원, 하루 한 끼를 먹으며 근근히 살고 있는데요. 모든 것이 부족한 바링고의 중심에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IT 기술을 가르치는 교육센터. 평일이면 컴퓨터를 배우기 위해 많은 이들이 결석 한번 하지 않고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센터의 중심엔 한국인 서우석 씨가 있습니다.
어, 이 지역 주민들이 컴퓨터 다루기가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거든요. 그래 이분들을 저희들이 교육을 컴퓨터 교육을 시켜서 어, 컴퓨터 관련된 일자리를 보급하는 데 있습니다.
바링고 아이티센터는 바링고 지역을 위해 학교의 선생님부터 청소년, 직업을 구하고자 하는 장년층까지 무료로 컴퓨터에 관한 모든 것을 가르치는 곳인데요. 바링고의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소득을 늘리기 위한 방편으로 아이티를 선택한 것입니다. 학생들의 배우고자 하는 열의는 대단한데요. 아이티센터가 개소한 지 일 년여, 수백 명의 학생이 벌써 이곳을 거쳐 수료증과 자격증을 갖게 됐습니다. 아이티센터는 선생님과 학생들에게 꿈의 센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Yes, as an English teacher, maybe I'm talking about noun, subject, verb, object agreement. I'll use uh, PowerPoint and it will make it a very good presentation rather than if I had not known how to use PowerPoint.
With the help of this I C T center, those students will be able to use computer and do their work, their assignments and the rest. So it is very important for this I C T center to be set here in Baringo County because it has really helped our community for the people to learn how to communicate easily using computer and to operate computer. People also get employment like
이곳을 수료한 학생들이 취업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컴퓨터에 대해 이론뿐 아니라 실습까지 꼼꼼히 실시했기 때문인데요.
어, 하드웨어, 케이블, 콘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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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power supply, 어, power supply, 어, 바이오스 파우더, 바이오스 배터리,
이번 수업은 컴퓨터 수리에서 꼭 필요한 부품에 관한 시간입니다. 컴퓨터의 구조를 알기 위해 직접 분해해서 보여주는데요.
오케이, 바이오스.
This is the second time now I'm trying to remove the motherboard from the computer.
어, 어, 학생들 나름대로 익힐 수 있게끔 지금 다 해체를 해서 다시 재결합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또 풀어봐야지만이 본인들이 다 명치를 알 수 있고 해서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수백 개의 크고 작은 부품으로 이루어진 컴퓨터의 하드웨어. 한두 번 실습으로 쉽게 익힐 수 있는 기술이 아닌 만큼 학생들의 자세는 진지한데요. 무사히 수업을 마치고 수료해 자격증을 따게 되면 창업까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I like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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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own a shop and um, also to, to become somebody who sells and, uh, uh, and repairs computer, because uh, the world is moving faster and everybody would like to know how to use computer.
And the way they teach, as in I gain more of standard, and we are getting what they are telling us, the content, I mean. Yeah, and that's why here we are opening this computer due to that teachers teaches and support again.
Support. Support, yeah. Mm-hmm.
That's why we are here, and we have known more about computer.
수업이 끝난 후 교무실에서 회의가 시작됐는데요. 사뭇 진지한 표정의 선생님들. 모두 이곳 아이티센터 출신이라는데요. 이곳은 여건이 좋지 않아 교재도 일일이 선생님들이 직접 만들어 쓴다고 합니다.
하드웨어 분야에서는 컴퓨터 고장났을 때 에이에스 분야와 소프트웨어에서는 엑셀, 파워포인트, 포토샵 이런 등등 가르치고 있습니다.
케냐에서 지원해주는 특별한 사람. 바로 오른팔 역할을 톡톡히 하는 딸입니다.
아버지가 진행하시는 한국어 수업 이제 보조 자료 준비하는 거 하고요. 아버지가 언어가 잘 안 되셔가지고 그 중간에서 이 직원들이랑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 도와주고 있습니다.
미안하다. <laughs>
그날 오후 서우석 센터장은 딸과 함께 특별한 나들이를 나섰습니다. 센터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기술고등학교가 서우석 부녀의 목적지인데요. 우리나라의 상업, 공업고등학교에 해당하는 교육기관으로 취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산업기술을 가르치고 있는 곳이죠. 환경은 열악하지만 취업을 향한 학생들의 열정은 도시의 학생에 못지않습니다. 쉬지 않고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는 학생들. 이미 취업에 관한 수업을 하는 학교를 서우석 부녀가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이티 센터에서 온 서우석 부녀를 교장 선생님이 무척 반갑게 맞아주십니다. 학교 지원 사업을 하기 위해 일일이 학교를 찾아다니는 중이라는데요.
Baringo Youth Polytechnic, I kindly request the I C T Center to assist us with some computers in this polytechnic, which will assist our trainees in learning.
지원 사업을 하려면 전기와 학교의 보안시설 등 여러 필수 조건이 있는데요. 이런 검토 과정을 거친 후에야 사업을 실시할 수 있기 때문에 번거롭지만 방문한다고 합니다.
또 저희들 아이씨 센터 나름대로 오십 개 학교를 다 순방해서 어, 인프라가 제대로 구축했는지 안전시설을 제대로 구축했는지 그 학교를 다 방문을 해야 됩니다.
비록 한국에서 사용하던 중고 컴퓨터를 지원하지만 이곳에서는 귀한 물품인 만큼 보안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How are you?
컴퓨터 노을 교실을 둘러보는 서우석 센터장. 전기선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한지, 벽과 창문은 튼튼한지 한 번씩 두들기며 꼼꼼히 살펴봅니다.
컴퓨터가 들어오면은 이 바링고 지역이 치안이 좀 상태가 좀 좋지 않거든요. 그래 음. 제가 지금 점검하는 거는 안전 시설이 잘 돼 있는지 확인차 점검을 해보니까 어, 어, 방범 쪽에 안전은 제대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컴퓨터가 없는 지금 학생들은 종이 자판으로 연습하고 있는 상황. 마치 우리나라의 옛 모습을 보는 것 같은데요. 기술학교의 학생들과 선생님들은 하루빨리 컴퓨터가 지원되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Ninasoma hapa Baringo Youth Polytechnic. So tunajifunza kuhusu confuse, con, computer.
So bado sijaona kompyuta but na, tunaomba mtusaidie na kompyuta. Karatasi, tunatumia karatasi but tunataka the real computer.
Our computer, and uh, I would like to request the people of Korean people if they can donate to us uh, the real computer. I would like to play the real computer. Thank you very much.
기술학교에 컴퓨터 지원을 확정하고 돌아온 그날 저녁. 구수한 냄새가 센터에 가득한데요. 이제 식사 정도는 스스로 만들 수 있을 만큼 케냐 생활이 익숙해진 서우석 센터장. 재료를 보아하니 한국 생각이 절로 나는 된장국입니다.
어, 직원들하고 학생들하고 같이 저녁을 같이 먹으려고 요리를 하는 중입니다.
아버지 옆에서 함께 요리하는 서송희 씨. 그녀의 메뉴는 비빔밥인 것 같은데요.
비빔밥이 한국 음식이라고 소개하기도 좋고 그래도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했어요.
어느새 초대 시간이 다가오고 하나둘씩 센터를 찾는 직원들. 한국 음식의 첫 번째 반응은 사진 촬영인데요.
For remembrance, I hate Korean food.
포토타임이 끝나자마자 두 손이 바쁘게 움직여야 할 시간. 정신없이 움직이는 숟가락들.
Korean style.
이제 기다리고 기다렸던 한국 음식을 맛볼 차례인데요. 과연 케냐 사람들은 생전 처음 먹어본 비빔밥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일단 한 숟가락씩 크게 한 입 먹어보는데 익숙치 않은 매운맛에 당황하는 아모르 씨. 송희 씨는 그저 웃기만 하네요.
Spicy, sweet. Now you eat everything. This one I will finish all of this.
Mister Su, next time give me this one. Mm-hmm. Next time.
조금 맵기는 하지만 다른 나라, 특히 한국의 음식을 먹게 된 직원들. 특별한 경험이 마냥 즐겁습니다.
What about Mister Su? Mister Su is like my father, my papa. I mean, like my papa. I love him, and I love also, also Cindy.
Abba, Abba.
Also, them is my friends.
Your sister.
And I love Mister Su because he teaches Korean.
Your sister. Singu. Singu.
It's not bad for us.
Singu. I want you to eat this one.
아, 우리 또 앞으로도 잘 친하게 잘 지낼 거고
No, no, eat this one. This.
Cindy, what is this one?
또 직원, 학생들 같이 호흡하면서 생활을 같이 하겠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요.
이렇게 행복한 저녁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다음 날 센터를 찾은 아이들로 마당이 떠들썩한데요. 천진난만한 표정의 아이들이 모두 컴퓨터를 배우기 위해 찾아온 것이라고 합니다. 무료인 것이 소문이 나면서 먼 거리도 마다 않고 걸어서 오는 아이들이 대부분이라는데요.
I come here to learn I C T. I love I C T Center.
하지만 이 아이들이 모두 수업을 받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대략 규정이 있어서 아홉 살 이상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이들 지금 현재 지금 바깥에서 기다리는 애들 다 나이가 아홉 살 미만이거든요. <laughs> 안타깝습니다.
어, 자리가 모자란 거예요.
예, 예, 뭐, 못, 모자랍니다.
센터에 정비된 컴퓨터는 약 오십여 대. 제한된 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돌려보내는 것이 서우석 센터장은 마음이 아픕니다. 때문에 매년 센터를 늘릴 계획을 세우는 중이라는데요. 한 글자 한 글자 누를 때마다 생기는 글자가 신기할 뿐입니다.
아이들이 이제 컴퓨터를 처음 접하다 보니까 굉장히 거리감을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자판 연습하고 또 그림 연습을 해서 보다 컴퓨터에 친화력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수업을 딱딱하지 않게 진행하기 위한 선생님들의 배려로 컴퓨터와 친해지면서 아이들은 다양한 꿈을 꾸게 됐고 아이티센터는 없어서는 안 될 공간이 됐습니다.
This is a house and the parking of the car, the aerial of the T V, T V, television, tank of the water, and the cement.
마누엘의 미래의 집이 참 예쁜데요.
I want to be engineer, engineer so that I can draw house.
쉬는 시간, 교무실이 시끌벅적한데요. 무슨 일인가 봤더니 한국의 전통놀이인 윷놀이가 한창입니다. 센터에서 함께 지낸 시간이 일 년이 넘다 보니 벌써 한국인이 다 된 것 같네요.
직원들끼리 웃음 화합하고 이렇게 노는 거는 이같이 화합할 수 있는 놀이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과열된 게임에 제작진에게 조언을 구하기까지 하네요.
아니, 아니, 못 가는 거야.
피디님, 잘 보세요.
어.
이게 방향 일로 갈 수 있죠. 일로 갈 수 있죠.
못 가요.
이거 두 개 있잖아요, 두 개.
맞다니까요.
이게 표시가 이게 여기 도착하면은 무조건 일로 꺾게 돼 있는 거예요.
어, 절로 무조건 가는 거예요. 예.
여기에서 이제 여기 칸이 도착을 안 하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넘어가는 거고, 예.
Three, three,
자, three!
제작진의 중재로 승리는 서우석 센터장 팀. 한껏 환호하며 이렇게 서로 웃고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It is very interesting, and uh, sometimes, sometimes if you are a loser, stress. <laughs>
윷놀이를 끝낸 후 서우석 센터장은 또 다른 수업을 준비합니다.
안 돼요. 알았어요.
바로 한국어 수업인데요. 한국어 수업은 케냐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갈게요. 지금 몇 시예요? 세 시예요.
한국어는 유학을 가고 싶어하는 학생이나 한국 기업에 취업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주로 공부를 하는데요.
My teacher is guiding us very well, and we are really getting on with it. Yeah. And we will proceed as, as it is said by the Korean language. We really, we really appreciate, and we hope that we will continue until we know it fluently.
센터장의 수업이 끝난 후에도 다시 교실을 찾은 학생들. 한국어 강의를 들으며 복습에 들어갑니다.
아니요, 없어요.
학생들의 열정이 대단한데요.
In Kenya, maybe I will be a teacher, maybe to teach this language.
아이티 센터를 운영하면서 수많은 학생들이 이곳을 수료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취업과 창업을 시작했는데요. 이 학생들을 일일이 모니터하는 것도 센터장의 중요한 일 중 하나입니다. 조그만 가게지만 어엿한 사장으로 가게를 꾸려나가는 에드윈이 자랑스러운데요. 컴퓨터에 대해서도 척척 박사가 다 됐습니다.
I've prepared nineteen certificates using PowerPoint.
PowerPoint.
Using PowerPoint, make the
파워포인트를 활용해 초대장, 안내장 등을 만들어 하나에 이십 실링에 판매한다는 에드윈.
This is my cards I prepare. Then I use this one to cut.
인쇄하기도 쉽지 않은 케냐에서는 꽤나 쏠쏠한 부수입이 된다는데요.
I C T Center, it has been very important for me. I get money using preparing these cards, and I earn a living from that. Uh-huh. Yeah, buy my goods, buy food, eat it and other things.
Okay.
Yeah, I C T has been very important for me and my friends. We are, we are together there.
방문한 김에 에드윈에게 여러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어, 취업하는 학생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들도 그 모니터링을 해서 지도를 잘해서 많이 취업하는 데 도움이 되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바링고에서 조금 떨어진 학교인데요. 이 학교가 아이티 센터에서 많은 컴퓨터를 보급한 곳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 학교의 설립자가 또 다른 봉사를 하고 있는 한국분이라는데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도 잘 지내셨죠?
고생이 많죠.
네, 대표님도 잘 지내셨죠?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 타지에서. <laughs>
윤신희 씨는 이천일 년 케냐의 학교를 설립해 봉사하고 있습니다.
어, 꿈은 있는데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교육 환경이 그렇게 좋지가 않고, 그래서 음, 어, 뜻한 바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클로징. 어.
오늘의 방문 목적은 이천십오 년 멀티미디어 아이티 전문 수업을 개설하기 위해 도움을 받고 싶다는 것이 그녀의 요청이었습니다.
또 우리 학교로서는 이 또 아이씨티 센터에서 컴퓨터도 기증해 주시고, 어, 또, 음, 이제, 음, 또 와서 어, 수리도 어, 뭐 해주시고 이래서 어, 학교 그 계속 어, 컴퓨터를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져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랜만에 학교를 찾은 김에 컴퓨터 교실을 둘러보기로 한 서우석 센터장. 깔끔하게 정리된 교실은 한국의 교실만큼 정리가 잘 돼 있었는데요. 학생들은 컴퓨터로 다양한 꿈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Uh, because I want to learn about uh, computer and know more, since I want to become a computer software designer.
Most of them, they, they would like to do some work or some course that relating to computer.
Yeah. So
학생들이 가장 열심히 하는 시간인 컴퓨터 수업. 이렇게 학교를 찾는 날이면 서우석 센터장이 직접 나서 특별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it's good. It has nice computers and they, they work well, and I have a, a good teacher who teaches me. So it's exciting.
또 부족한 학교마다 더 채워서 우리 아이 학생들이 질 좋은 수업을 받고 꿈 있는 디자이너 프로그램들이 배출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바링고의 아이티 센터에 이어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케냐의 아이티 발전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었는데요. 이천칠 년 케냐 통신기술대학에 정보접근센터를 개설해 대학생과 주민들이 컴퓨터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그것. 한국 정부에서 노후된 컴퓨터를 교체하고 리모델링을 실시, 한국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새롭게 심어주게 됐습니다.
It has helped me a lot because my research and my assignments are very important to me. And since the opening of the Korea Center, I've been able to do that very easily and very conveniently. So it's a very reliable place.
지금처럼 한국과 케냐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길 바랍니다.
We are grateful to the Korean uh, government for collaborating with the government of Kenya in uh, this effort to bridge the digital divide that uh, seems to be widening, especially for developing countries. So we are grateful and we hope to see more collaboration and cooperation between the two governments.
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케냐에 컴퓨터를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아이티 강국으로 거듭난 한국. 그 능력을 전수하기 위해 케냐의 아이티 기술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케냐 사람들에게 컴퓨터 교육을 통해 아이들에겐 꿈을, 성인에겐 삶에 대한 희망을, 한국의 아이티 기술로 굶주림의 땅 케냐를 배부르게 만들고 밝히고자 합니다. 그리고 밝아진 케냐의 미래를 꿈꿔봅니다.